자, 오늘 지금 날짜가 벌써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 자, 십일월의 마지막 날인데, 자, 오늘도 한번 시장을, 어, 잘 파악해서 한번 승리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선 오일입니다. 오일 일단 수익 좋아요. 오일 이미 수익이 좀 난 상태고, 지금 오일 뭐 발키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간장부터 계속 매수 추세입니다. 어, 오늘 오전에 종가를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종가를 지지받더니 시가가 돌파됐었고, 발키리 단기 추세 매수, 그 다음에 매수 파워가 점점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중기 추세는 매도였지만 시가 종가가 돌파됐기 때문에 이때는 중기 추세를 볼 필요가 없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매수 위주로 접근했었고, 이제 전반적으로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도 매수 대응 가능했습니다. 만약 늦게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횡보였기 때문에 시가랑 종가 지지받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바로 여기 시점부터 매수 보자 이렇게 했었고, 손절은 종가에서 십 틱 정도 잡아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일 같은 경우에는 대략 오십칠 점 사 포인트쯤에 매수가 들어간 상황이었고, 일 차 목표값은 대략 십오에서 이십 틱, 대략 오십칠 점 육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이제 첫 번째 매수가 수익이 났습니다. 그쵸? 수익이 났었고, 다시 내려오니까 재매수 들어왔었겠죠? 여기가 두 번째 매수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때 매수 대응으로 올라갈 때 급등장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총 두 번의 crude oil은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때 당시의 추세를 본다면은 발키리 단기 추세가 붉은색 점이 푸른색 점보다 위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쪽으로 접근했습니다. 지금 이때 당시 보면은 시가랑 종가 위로 올라탄 상황이었기 때문에 눌림시 매수 쪽으로 접근해서 수익, 수익. 게다가 이때 단기 추세뿐만 아니라 저 밑에 중기 추세도 전부 다 빨간불이 위에 있었거든요. 매수 파워도 살아있었고, 그러니까 완전 플러스잖아요. 시가 종가도 지지받고, 그러니까 얘들은 매수를 받던 거예요. 그래서 현재 오늘 오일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크게 손해본 구간은 없고, 전반적인 눌림시 매수 대응으로 일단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발키리 이거 봐봐요. 발키리 신호가 매수인데 매수 파워도 살아있고, 자, 중기 추세도 살아있어요. 위에 점선이 뭐냐면 이건 단기 추세고 밑에 거는 중기 추세예요. 단기 추세, 중기 추세, 추세 둘 다 플러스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매수 파워 살아있고, 근데 중앙선 돌파했고 시가 종가 지지 받았고, 이거 완전 이건 뭐 오늘 골로 갈 수 있는 위쪽으로 그러한 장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 방 매매 자체가 추세 매매예요. 추세 매매. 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추세로만 대응을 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가는 방향 위주로 배팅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시장은 항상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올 때는 조금이고 날아갈 때는 크게 날아갑니다. 상승장에서는. 그러면 우리는 보통 어디서 들어가냐면 바로 이런 눌림목 파동에서 들어갑니다. 엘리어트 이론으로 봤을 때는 일, 이, 삼, 사, 오, 육 뭐 이런 파동이 나오겠죠. 보통 짝수 파동이 눌림 파동으로 보는데 짝수 파동에서 보통 진입을 하거든요. 우리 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상승했다는 눌림목, 이런 시점이 매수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발키리가 여전히 매수가 살아있고 죽지 않았습니다. 상승 추세가. 그렇기 때문에 얘들 같은 경우에 뭐 시가 자리 오면 좋죠. 근데 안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중앙선 매수로 따라 붙습니다. 오십칠 점 육 포인트. 여기가 첫 번째 매수 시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수 시점 같은 경우에는 시가 또는 시가와 종가의 중간 오십칠 점 삼오 또는 시가서 오십칠 점 삼에 들어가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를 두 번째 매수 시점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일의 첫 번째 매수 시점은 중앙선, 두 번째 매수 시점은 요 아래 스트라이크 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중앙선 매수로 들어간다면 오십칠 점 육점에 들어가되 손절은 여기서 십 틱, 그 다음에 저 밑에 스트라이크 존 시가나 종가에서 들어갔다. 근데 시가에 들어가든 종가에 들어가든 손절은 종가를 기준으로 십 틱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눌림시 매수, 눌림시 매수 쪽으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추세가 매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다가 실수로 오일을 물렸어, 매수로. 그래도 결국에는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오일 같은 경우에 현재 일봉을 본다면 이제 일봉상 위에 오일선 저항대가 있습니다. 오일선 저항대가 오십팔이에요. 오십팔. 여기 하늘색 선. 여기 뚫으면 이제 그 다음 스테이지로 오십구 불 갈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아래쪽에서 어제 이십일선 지지 나왔죠? 현재 십일선과 이십일선 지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검은색 선이 십일선이고 붉은색 점이 이십일선이고 하늘색 선이 오일선인데, 지금 밑에 십일선이랑 이십일선 받쳐주고 있잖아요. 밑에 오일선밖에 없어요. 오일선은 원래 잘 뚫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고요. 일단 일봉의 흐름을 봤을 때는 사실 눌림목 파동입니다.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그냥 살짝 조정인 거예요. 조정하다가 다시 올릴 가능성이 높겠죠. 사실 매도보다는 매수가 유리한 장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 이십일선만 무너지지 않으면 오일은 오십구 불이 아니고 뭐 육십 불 볼 수도 있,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골드 한번 볼까요? 현재 골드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이십일선은 지지받고 있지만 위에 오일선과 십일선 저항을 받고 있다. 즉 골드는 가두리 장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봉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는 이월물로 선택하시고, 자, 보겠습니다. 밑에 게 너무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지금 보면 골드 현재 발키리 추세가 오늘은 어, 주간장에는 전반적으로 얘 단기 추세 매수였어요. 중기 추세는 매도였고요. 그쵸? 얘는 매수, 얘는 매도였어. 근데 종가 시가를 지지받으니까 오늘 아침에 그래도 매수 쪽으로 대응을 해서 수익을 좀 냈어요. 그쵸? 매수 대응을 했었지만, 자, 종가 라인에서 손절 십 틱 잡고 대응을 했었던 구간, 여기가 바로 손절 나갔습니다. 두 번째 매수 시점은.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급, 급락이 발생되었었고, 종가가 무너졌고, 중앙선 무너졌고, 시가가 무너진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 보면은 바로 여기 시점부터가 추세가 거의 전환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때 당시 이제 매도 시그널까지 발생이 됐네요. 근데 단기 추세는 매수가 살아있는데 중기 추세는 매도로 바뀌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시가에서 손절을 십 틱 잡고 매도 대응을 하셔야 돼요. 시가에서 손절 십 틱 잡고. 왜냐면 앞에 여기까지는 매수가 맞아요. 근데 종가까지 깨졌다는 것은 추세가 꺾였다고 보셔야 되는데, 이때 단기 추세는 겹쳤었거든요. 그럼 얘는 무시하시고, 왜 지지선이 없으니까. 그리고 밑에 중기 추세가 여전히 발키리가 매도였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는 매도 쪽으로 대응을 했어야 된, 된다, 이렇게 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시가에서 손절 열 틱 잡고 대응을 했다면은 뭐 일찍 오나 늦게 오나 하여튼 여기서 대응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종가 기준 매도 대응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종가선이 천이백팔십육 포인트였고 아래쪽에 천이백팔십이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저점 대략 오십 틱 이상 폭락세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첫 번째 매도는 성공을 했습니다. 첫 번째 매도 대응 성공했었고, 그 다음에 올라와, 올라왔었죠. 올라오는데 발키리가 단기도 매도, 중기도 매도였어요. 그러니까 올라오니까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시가에서 손절 열 틱 잡고 중앙선 또는 전일 종가에서 매도 대응 가능했었던 구간입니다. 바로 여기. 여기가 두 번째 매도 시점이었어요. 발키리 시스템대로 대응을 한다면. 그래서 요때 이제 매도 대응으로 다시 한 번 더 수익 냈죠. 수익 냈었고, 현재 이제 올라온다면은 다시 세 번째 매도인데, 이제 세 번째 매도이기 때문에 자꾸 보수적으로 접근하십시오. 공격적이 아니고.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는 거는 뒤에, 뒤로 좀 자리를 빼서 대응을 한 건데, 대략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해보시면 돼요. 이럴 때는. 그래서 지금 골드의 스트라이크 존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스트라이크 존의 제일 상단선은 시가입니다. 시가. 천이백팔십육 점 구 시가예요. 시가가 뚫리기 전까지는 골드는 매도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가가 뚫렸다. 그러면은 발키리도 아마 매수로 바뀔 거예요. 얘들이. 그럼 그때 가서 매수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스트라이크 존 돌파는 못했지만 발키리가 둘 다 매수 매수로 바뀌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도 그만. 둘 다 매수일 경우에는 얘가 갑자기 반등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때 가서는 매도를 금지하십시오. 그러나 지금은 종가를 기준으로 매도 대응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골드는 종가부터 매도 가능. 손절은 시가에서 십 틱 위. 보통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유로 한번 볼게요. 자, 유로 현재 흐름은 뭐죠? 매수예요, 매도예요? 현재 유로 흐름 뭐죠? 맞춰보세요.
매도, 매도. 어, 추세님 오셨네. 네, 동동님, 금방망이님, 챔버스에서 퍼펙트스윙님, 콜로니. 예, 매도죠. 왜냐면 다 매도예요. 발키리 단기 추세 매도, 중기 추세 매도, 매도 파워 살아있고, 게다가 종가, 시가, 중앙선 다 깨져 있죠. 그쵸? 근데 앞전에는 얘들이 매수였어요. 원래는 오늘 주간장에는 매수였기 때문에 오늘 이제 주간장에는 매수 위주로 접근해서 유로를 일단 수익을 좀 냈어요. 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단기 추세가 여기서 꺾였고 중기 추세는 좀 더 늦게 꺾였죠. 근데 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시가에서 손절 십 틱이기 때문에. 시가 기준 손절 십 틱 잡고 들어갔었는데 이 자리가 무너졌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사실은 매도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제 오늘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수 쪽 대응으로 수익을 냈었고, 하나, 둘. 그래서 매수는 한 두 번 정도 수익이었고, 만약에 세 번째 매수, 매수를 들어갔다면은 이게 무너졌어요. 무너지고 바로 여기 보이세요? 여기 보면은 단기 추세가 매도로 꺾였죠. 게다가 시가 종가선이랑 중앙선 세 개 다 깼죠. 이때가 매도로 바뀌는 시점이에요. 이때가. 이때 스위칭 들어갔어야 돼요. 만약에 이걸 놓쳤다면은 이제는 어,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냐면 좀 보수적으로 전일 저점 찍고 올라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중앙선보다는 여기 시가 있죠. 시가 일 점 일팔육 여기서 매도 보시면 돼요. 왜? 발키리가 매도니까. 발키리가 매도기 때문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팔육 기점으로 들어가되 손절은 시가에서, 아, 종가에서 열 틱 잡아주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진폭이 시가 종가 진폭이요. 지금 보자. 삼십에 삼십오에 스물일곱 틱 차이에요. 스물일곱 틱. 그러니까 크거든요, 진폭이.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시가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매도를 들어가. 손절 십 틱 잡고. 뚫리면은 두 번째 매도를 종가에서 들어가. 손절 십 틱 잡고. 그래서 올라가다가 보통 일반적으로 시가에서 저항받고 내려올 건데 혹시 뚫리면 종가에서 재매도를 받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plan A, plan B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지금 유로 발키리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어 쉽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다시 꼬꾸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반등시 매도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현재 유로 추세는 발키리 매도입니다. 발키리 매도이기 때문에 시가부터 매도 쪽으로 접근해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엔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화. 지금 엔화 보면 어, 엔화 흐름도 현재 매도 추세입니다. 엔화 흐름도 점, 현재 매, 매도 추세고, 지금 얘들은 사실 여기서 꺾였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전일 저점 저항받는 거 보이세요? 전일 저점? 저항받고 있죠? 지금 스트라이크 존이 이때 당시에는 요렇게 형성되어 있었어요. 스트라이크 존 자체가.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통 매매할 때 이 스트라이크 존의 상단선과 하단선을 잘 보시면 되는데, 지금 상하단선에서 손절 십 틱씩 잡고 들어가면 돼요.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도. 근데 일 차 매도 시점이 전일 저점이었는데 전일 저점이 무너졌기 때문에 원래는 여기가 지지선이거든요. 근데 이 지지선이 음봉이 나오면서 깨졌잖아요. 그러면 이 지지선은 저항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엔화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첫 번째 매도 시점이었고, 놓쳤다면은 이제 지금 기다리셔야 돼요. 자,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스트라이크 존이 엔화 스트라이크 존 이만큼 넓어졌어요. 아까는 요만했지만 지금 저점이 갱신되면서 중앙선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그 엔화를 중앙선에서 첫 번째 매도를 들어갑니다. 손절 십 틱 잡고 돌파되면은 그 다음 시점은 저 위에 시가선이기 때문에 시가에서 두 번째 매도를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매도, 두 번째 매도. 그래서 일 번 자리가 혹시나 손절 나가게 되면은 이 번 자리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현재 발키리는 엔화가 둘 다 매도, 매도기 때문에 단기 추세, 중기 추세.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시 매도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십시오. 그렇다 해서 지금 저점 매수 보자는 게 아니고 기다려서 한 놈만 팹니다. 매도 추세이기 때문에 저는 매도만 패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 지금 저점 매수를 혹시나 하고 싶으신 분들은 팔천구백을 노리세요. 팔천구백을 노리되 손절 십 틱 잡고 돼요. 왜냐하면 팔천구백이 지금 단기 지지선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한다면 팔천구백에서 손절 십 틱 잡고 대응하시고, 여기서 올라온다면 중앙선에서 매도, 또 더 올라간다 그러면 시가에서 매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엔화 추세는 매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키리에서 파운드 한번 볼게요. 지금 파운드는 발키리 시스템이 추세가 매도 매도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쵸? 근데 지금 마이너스 추세인데 지금 얘들이 단기 중기 전부 다 마이너스로 바뀌었고, 전일 고점이 지금 장대 음봉 두 개 나왔거든요. 깼습니다. 지금 깼기 때문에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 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사오공. 자, 파운드 중앙선부터 매도하시고 지금 아래쪽으로 일 점 삼사 포인트 열어두셔도 돼요. 손절은 시가가 이제는 저항선이 되기 때문에 시, 아, 전일 고점. 전일 고점에서 열 틱 손절 잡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일 고점이 일 점 삼사오육이니까 열 틱 위면은 일 점 삼사육육 정도가 되겠죠. 여기를 손절값으로 잡고 진입은 일 점 삼사오공쯤에 매도 진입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끌고 내려간다면 최소 스무 틱 이상은 끌고 내려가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 밑에가 지금 시가선인데 시가선 이하도 내려가지 않겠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발키리 매도 대응을 한다면 중앙선 일 점 삼사오공 매도, 손절은 전일 고점에서 열 틱이니까 일 점 삼사육육 정도 잡아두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치타님 어떤 거 종가 말씀하시죠? 엔화요? 어떤 거 말씀하신 거죠? 어, 말씀드리자마자 빠지네요. 나스닥 빨리 볼게요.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발키리 추세가 오늘 주간장에 매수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단기 추세는 매수였고 중기 추세는 오후 다섯 시 조금 넘어가면서 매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 추세가 오전에는 매수였는데 시가종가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때는 제가 단기 추세를 안 보고 중기 추세를 봤어요. 매도 추세. 왜냐하면 시가종가 저항을 받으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은 시가종가 돌파했죠. 그쵸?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제 시가종가 저항선을 다 돌파했기 때문에 이때는 중기 추세를 본 게 아니고 단기 추세를 보셔야 돼요. 단기 추세가 매수니까 매수 쪽으로 보는 거죠. 대신 이러면은 손절을요 중앙선에서 십 틱 잡고 대응이에요. 근데 여기서 체결되자마자 바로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발키리가 단기 추세 매수, 매수 파워는 점점 살아나고 있고 중기 추세도 매수, 시가종가 중앙선 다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완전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완, 그 매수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나스닥이 올라가니까 골드가 좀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매매하신 분들께서는 중앙선 육천삼백십 포인트를 진입 포인트로 잡아두시고 제일 밑에가 종가선이기 때문에 육천삼백오 종가에서 손절 십 틱 정도 잡고 상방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따라붙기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재 나스닥 매수 추세, 어, 눌림시 중앙선 육천삼백십 포인트 부근부터 매수, 손절은 종가에서 십 틱 이렇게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현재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자, 발키리가 현재 매수 추세이기 때문에 매수, 매수, 단기 추세, 중기 추세 전부 다 매수. 그래서 완전, 어, 매수죠. 중앙선과 시가종가 돌파했고 오늘 오일 매수 두 번 다 먹었습니다. 지금 중앙선부터 재매수 가능하고요. 두 번째 매수는 시가를, 아, 종가를 기준으로 또는 시가를 기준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손절은 저 밑에 종가선에서 열 틱 잡으십시오. 중앙선 매수할 경우에는 중앙선 기준 열 틱 잡고 상방 대응합니다. 위쪽으로 최대 육십 달러 열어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골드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추세가 매도라 했어요. 단기 추세 매도, 중기 추세 매도 살아있습니다. 게다가 종가 시가 저항이기 때문에 골드는 종가를 기준으로 매도 보시고 손절은 시가에서 열 틱 잡고 하방 유지. 오늘 골드 매도 스위칭 다 먹었습니다. 매도 스위칭 좋았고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더 때릴게요. 다만 이제 제일 위에 선이 시가선인데 이 시가선이 뚫리면 추세는 매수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반등 시 매도 쪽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로, 유로 추세 매도, 단기 추세 매도, 중기 추세 매도. 지금 보면은 이 가운데 차트가 단기 차트, 밑에 게 중기 추세인데, 자, 푸른색 점이 붉은색 점보다 위에 있죠. 단기 추세. 매도 파워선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중기 추세 매도도 살아있어요. 그러면 얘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올 때 매도 패대기 맞는데 중앙선부터 매도, 매도하셔도 돼요. 다만 중앙선 매도하되 손절 십 틱 정도 잡고 대응을 하시고, 여기 중앙선 올라타버리면은 그 다음 매물대는 종가예요. 종가. 종가에서 두세 틱 앞에 들어가되 손절은 종가 기준 열 틱 잡고 하방 대응. 왜? 발키리가 매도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엔화 잠깐 볼까요? 자, 엔화도 현재 발키리가 단기, 중기 전부 다 매도입니다. 매도, 그 다음 매도 파워선 살아있고, 중기 추세 매도. 게다가 중앙선과 시가 저항이죠. 그러니까 중앙선부터 매도하시되 손절 십 틱 잡아두시고 돌파되면은 저희 시가에서 재매도하고 손절 십 틱 잡고 하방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크게는 여섯 가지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렸는데 다 이해되셨나요? 자, 브리핑 이해되신 분 일 번, 이해 못했다 이 번. 발키리 시스템. 이해하신 분 일 번, 이해 못했다 이 번. 오케이. 거의 다 이해되셨어요? 이해 안 되시면 말씀 주셔야 돼요. 그, 그 발키리 시스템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추세선 먼저 보셔야 되는데 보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가운데 있는 거 있죠? 이거 먼저 보세요. 점선이 파란 게 위에 있냐, 빨갱, 빨강, 빨갱이가 위, 그 위에 있냐, 이게 중요한데 파랭이가 위에 있을 땐 추세 매도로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매도 파워선이고 세 번째는 중기 차트예요. 중기, 중기 추세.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단기 추세, 그 다음에 이건 파워선, 그 다음에 중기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진입을 할 때는 중앙선 또는 전일 고점이나 전일 저점 또는 시가나 종가선을 활용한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추세가 매도일 때는 반등시 매도 위주로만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세한 사항은 제 그 골든서퍼 방송국 메인에 가시면 있어요. 메인에 들어가시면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골든서퍼 여기서 조금만 밑에 내려보시면 유튜브 보이시죠? 유튜브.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눌러보세요. 유튜브를 누르시게 되면 저 밑에 봐봐요. 저 밑에 발키리 시스템이라고 제가 폴더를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거를 보시면 돼요. 이걸 보셔도 되고, 또는 어, 매매 기법 교육 영상이 따로 있는데 이거 옆에 요거 화살표 누르시면 나와요. 골든서퍼 매매 기법 있죠? 여기 들어가더라도 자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발키리 시스템에 관한 교육 영상들 올려놨으니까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단타 발키리, 단, 아, 발키리 단타 중타 시스템 사용 방법, 이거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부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간에 지금 여러분들 아직 시간 많습니다. 늦게 오신 분들께서는 자, 발키리 추세대로만 대응을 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투자 전략이 되게 중요한데, 오늘 투자 전략 제가 아침마다 올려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해외선물 전략 분석 있죠. 이걸 클릭하고 들어가십시오. 그러면은 제일 위에 뉴욕 증시 급락, 골드에는 서서히 반등하는 거, 이거 제가 쓰는 거거든요. 제가 쓰는 블로그인데, 여기 들어가시면은 crude 일봉, 골드 일봉, 유로 일봉, 엔화 일봉에 대해서 브리핑이 되어 있어요. 엔화 지금 차트가 어디 날라갔네. 그래서 여기에 주요 이제 내용들 제가 정리해서 다 올려드리거든요. 그리고 주요 맥점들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꼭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십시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진행하도록 하고, 자, 잠시 후에는 정의현 방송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녁 아홉 시에는 마스터방 교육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 1시간 정도 자리를 잠깐 비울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